안녕하세요. 주식스중레전드티비입니다. 세력이 있는 종목 스윙 중장기 레전드로 분석해드린 채널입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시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그리고 후원도 해주시면 이 채널 지속적으로 운영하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새벽 선물 이 탄입니다. 음, 에프오엠씨만 잘 넘어가면 급등할 수 있을 것 같은 세력주들 새벽 선물 이 탄으로 분석해 드리겠습니다. 이번에 분석해 드리는 거는요, 아까 분석 일 편보다도 일 편보다도 조금 더 하이리스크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력들이 좀 더 센 거죠, 어떻게 보면은. 그래서 한번 요거, 음, 한번 제가 보, 한번 찾아봤거든요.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영진약품입니다. 영진약품. 영진약품인데 지금 보면은 시간의 특징주 할 때 설명을 좀 한번 드렸었죠. 근데 얘가 지금 여기를 한번 먹어주는 흐름이 한번 나왔어요. 나왔는데 그랬다라면 이렇게 세력이 빠졌다라면 이렇게 내려와야 되는데 내려오지 않고 위로 조정을 받고 있거든요. 지금 하루 이틀 더 위로 조정을 받다가 여기 이백사십일 선 이렇게 뚫어버리면은 얘 한번 조금 더 장대 양봉이 한번 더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요거는 단기 단타로 하시고요. 지금 치매 관련주들이 지금 음, 차트들이 괜찮고 수급이 좀 들어오는 것 같아요. 치매 관련주들 뭐 샤페론이나 뭐 이런 것들, 국전약품 뭐 얘네들 오늘 화일약품이 이렇게 또 한번 급등했었죠. 자, 그래서 일단은 영진약품도 지금 세력이 좀 들어왔거든요. 그래서 영진약품 보겠습니다. 이렇게 했다가 지금 N자형으로 이렇게 상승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끝나지 않고 지금 여기서 조정받고 있습니다. 자, 여기에서 위에서 떨어지지 않고 위에서 조정받는다라는 거는요, 이거는 한 번 더 위로 치고 가겠다라는 의지가 있고요. 자, 여러분들은 무조건 요거 하이리스크 하니까 무조건 여기 삼천오백 원 이탈하면 칼 손절하시기 바랍니다. 삼천오백 원 요거 이탈하면 안 좋습니다. 요 위에 박스권에서 여기에서 놀아줘야 돼요. 이렇게 노르다가 한번 이렇게 쏴야 됩니다. 손절가는 삼천오백 원 잡고요. 자, 사천 원까지는 한번 올라갔으니까는요. 제가 봤을 때는 여기 어, 요번에 한번 쏘게 되면은 사천 원서부터 사천오백 원, 그 다음에 오천 원. 자, 오천 원이면 여기까지. 그 다음에 조금 많게는 오천오백 원까지. 자, 여기에서 조금씩 분할 매도 하세요. 요렇게 분할 매도 사천 원, 사천오백 원, 사천 원, 오천오백 원. 여기까지 한번 먹어주는 흐름이 나오고, 예를 들면 오천 원까지 먹어주는 흐름 나온 다음에 또 여기에서 이렇게 쭉 했다가 여기 삼백육십일 선 위에서 혹은 이백사십일 선 위에서 이렇게 또 한 단계 올라가는 흐름이 나오면은요, 여기에서 여기에서 지지하는 흐름이 나오면은 한 번 더 이렇게 쏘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이런 거죠. 지금 제가 수익 드렸던, 어, 화장품 대장주가, 어, 애경산업이죠. 애경산업. 얘처럼 이렇게 했다가 한, 한 단계 올라가고 이백사십일 선 올라가고 삼백육십일 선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계단식으로 치고 가는 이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 수익 많이 드렸죠. 지금도 요렇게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는 영진약품도 한번 이런 식으로 위로 조정을 하면서 이런 식으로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다. 이렇게 좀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요건 하이리스크 하니까 삼천오백 원 이탈하면 칼 손절하시기 바랍니다. 일봉상에 삼천오백 원이 종가상으로 이렇게 이탈을 해야지 추세가 무너진 거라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요거 음, 한번 보시고요. 두 번째 하이리스크 종목은 코퍼스 코리아입니다. 코퍼스 코리아고요. 지금 보면은 음, 미디어 관련주들이 지금 차별화 대응이라 그랬죠, 제가. 그런데 지금 이렇게 올랐다가 이렇게 다 떨어지고 있는데 얘는 코퍼스 코리아는 죽지 않고 있어요. 지금 죽지 않고 있다라는 것은 세력들이 지금 주가를 관리하고 있다라는 것이고요. 지금 얘가 이 파동이 지금 이렇게 지금 찍었던 게 삼, 아, 오백육십일 선이거든요. 오백육십일 선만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움직이면 얘는 한번 이렇게 쏘겠다라는 의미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 오백육십일 선 손절 잡으시고요. 장기선 맨 오백육십일 선 이거 손절 잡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놀다가 얘가 여기까지 먹어줬거든요. 지금 어, 욕심 부리지 말고요. 일단은 삼천오백 원, 사천 원, 사천오백 원 이렇게 분할 매도, 여기서부터 일단은 분할 매도 관점으로 좀 말씀을 좀 드리고, 드리고 싶습니다. 여기서 그냥 삐쭉하고 끝날 수도 있어요. 근데 예를 들면 이렇게 삐쭉했다가 그냥 이렇게 쏠 수도 있고요. 삐쭉했다가 또 이런 식으로 어, 영망치형, 영망치형 이렇게 올라가면서 올라갈 수도 있겠지만, 이렇게 했다가 그냥 또 이렇게 하면서 우상향으로 이렇게 가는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일단은 여기에서 뭐 예를 들면 여기에서 삐쭉하고 그냥 끝나버릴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분할 매도 관점에서 오백육십일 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대응 한번 해보시고요. 이렇게 분할 매도 관점에서 좀 말씀 좀 드리고 싶습니다. 뭔가 제가 봤을 때는 음, 한번 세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지금 여기에서 올라가는 각도가 상당히 셌다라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요거 코퍼스코리아 혹시라도 어떤 드라마나 뭐 안, 어떤 것들 이런 거 뭐 제작하는 것들 한번 보시고요. 찾아보시고 얘가 상승할 모멘텀이 있는지를 그거를 찾아보시면 좀 더 확실하게 매매, 확신을 갖고 매매를 하실 수 있겠죠. 그래서 요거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볼만한 게, 음, 컬러레이입니다. 컬러레이. 자, 컬러레이인데요. 음, 요것도 하이 리스크합니다. 자, 일단은 여기 이백사십일 선 지지하는 거 보이죠? 이백사십일 선 이탈하면 지금 손절가도 짧아요. 지금 몇 프로 안 됩니다. 지금 어, 이백사십일 선이 지금 잠깐만요. 천백육십오 원이거든요. 지금 이백사십일 선 천백육십칠 원이에요. 천백육십칠 원이요. 그렇기 때문에 요거 손절가가 얼마 되지 않기 때문에 요거 손절 잡고 하시고요. 물론 삐쭉은 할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일단은 일봉상으로 지금 여기를 지켜줘야 돼. 단기적으로. 하이리스크한 거는요, 무조건 하실 때 이렇게 손절가 짧고 올라갈 때 많은 것들, 이런 것들을 좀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 좀 드리고 싶고요. 일단은 제가 봤을 때는 세력이 안 빠진 것 같고요. 이거 색조 화장품 관련 주거든요. 여기, 여기에서 이렇게 놀다가 한번 쏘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개인적으로 좀 생각해 봅니다. 컬러레이요. 그래서 이백사십일 선 이탈하지 않는 선에서 한다 그러면 요번에는 만약 삑쭉 하잖아요. 어, 보수적으로 보면은 이제 또 여기 삼백육십일 선을 저항을 받고 있잖아요. 여기서 끝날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삼백육십일 선 일단은 한번 분할 매도 조금, 그 다음에 천오백 원 분할 매도, 그 다음에 여기 오백육십일 선 분할 매도, 이렇게 이렇게 삼분할 매도 하시고요. 그런 다음에 물론 이렇게 쏠 수는 있지만 그러면 내 거 아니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 여기에서 분할 매도 하신 다음에 여기서 다시 지지하는 흐름 나오면은 또 여기서 한번 더 전략 잡고 해보시면 됩니다. 이렇게 한 단계 한 단계 이렇게 먹으면서 전략 잡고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여기에서 지지하면은 또 여기 또 전략 잡고 한번 위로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요거 컬러레이 이렇게 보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하이리스크, 자, 솔본입니다. 솔본. 음, 여러분들 솔본이 어떤 종목이냐면요, 어, 재벌갓집 막내 아들 있죠. 막내 아들, 거기에서 나오는 뉴, 뉴트리, 아, 무슨 테크놀로지죠? 어, 그게 이 솔본을 얘기하는 겁니다. 솔본. 솔본 옛날에 보면은요, 여러분들 옛날에 솔본이 이런 식으로 상승을 했던 종목입니다. 여러분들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쭉쭉쭉쭉쭉쭉 갔다가 상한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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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다가 이렇게 쭉 떨어진 종목이죠. 이렇게 요게 재벌갓집 막내 아들에서 나왔던 종목입니다. 이게 요거 참고적으로 아시, 아시고요. 이게 한번 작업치면 또 엄청 작업치는 종목입니다. 얘가. 자, 여기 지금 백이십일 선 저항을 맞는 선이 있는데 이걸 뚫었어요. 지금 뚫은 다음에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거든요. 그러면은 여러분들은 저항을 받던 선이 어, 이렇게 넘어서면 얘가 지지를 하겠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백이십일 선 이탈하면 칼 손절 하시고요. 백이십일 선 이탈하면 칼 손절 하시고 이렇게 있다가 얘는 요 위쪽으로 한번 더 쏘는 흐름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여기까지 먹어줬으니까는요. 그 다음에는 사천오백 원서부터 오천 원, 오천오백 원 요렇게 사천오백 원에서 오천오백 원까지 삼분할 매도 이렇게 하시기 바라고요. 그 다음에 음, 여기에서 또 여기에서 어딘가에 또 이런 식으로 쭉 했다가 지지받고 쭉 했다 지지받고 쭉 했다 또 지지받는 흐름이 나온다라 그러면은 또 이렇게 한 번 더 분할 매도 하신 다음에 또 어딘가에서 다시 전략 잡고 또 하시면 됩니다. 요게 솔본이 어, 그 유명한 재벌갓집 막내 아들에서 어, 작전주로 나왔던 종목이라는 거. 어, 손절가는 백이십일 선, 여기에서 여기까지 분할 매도 관점, 여기에서 이렇게 분할 매수 하시면 되시겠죠.
아무튼 이렇게 하이리스크 하지만은, 음, 에프오엠씨만 잘 넘어가면, 어, 급등할 수 있을 것 같은 세력주들, 어, 선물로, 새벽 선물로 일 탄, 이 탄 분석해드렸습니다. 전략 잡고 한번 마음에 드시는 종목 있으시면은 한번 분석해 보시고요. 분석해 보신 다음에 그냥 잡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분석을 해 보시는 겁니다. 그런 다음에 아, 이거는 괜찮아 보여 하는 것을 딱 잡아서, 어, 전략 써서 전략 세워서 매매 해보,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음, 항상 십이월에 좋은 수익 나시길 항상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성투하세요.